안녕하세요. 오늘 강의를 맡게 된 어, 푸자이라 샘 클리닉의 자문위원 이유미입니다. 오늘은 아랍에미레이트에 있는 여성들의 질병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어, 아랍에미레이트의 역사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어, 오늘은 어, 현대에 있는 여성들의 질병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랍에미레이트의 건강 상태를 보면 우리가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 요소들이 라이프 스타일이 어떤지, 그리고 어, 그들의 유전자 구성이 어떤지, 어, 면역이 어떤지, 그리고 주변 환경이 어떤지, 어, 운전하는 습관이 어때서 사고가 많이 나는지, 이런 것 여러 가지 어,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어, 지난 수십 년 동안 아랍에미리트는 급진적인 변화를 거쳤습니다. 석유의 발견으로 경제적인 수준이 올라가서 어, 많은 외국인 노동자가 필요하게 되었고, 그래서 인구 변화가 어, 외국인이 팔십팔 점 오 퍼센트로 오리지널 에미레이트 사람들이 십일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어, 어떤 곳은 시골은 이제 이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렇게 있지만, 어, 아부다비나 두바이 같은 대도시의 경우는 많은 외국인들이 여러 분야에서 종사하고 있으므로 외국인 숫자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랍에미레이트의 건강에 대해서, 어, 오리지널 에미라티 사람들의 건강만을 떼어놓고 생각할 수가 없고 전반적인 그런, 어, 건강 상태를 보겠습니다. 인구는 천만이 조금 안 되는 구백오십, 어, 구백만, 구백오십사만 삼천 이런 인구를 보이고, 어, 남녀 비율이 외국인 노동자 때문에 엄청나게 남자 비율이 많습니다. 칠십이 퍼센트로 노동자들이 어떤 하이 퀄리티의 일을 하지 않는 경우는 가족들이 함께 오지 않기 때문에, 어, 남성 근로자가 혼자 와서 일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렇게 남성 여성 비율도 정상과 조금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수명을 보면 남성 칠십오 세, 여성 팔십 세 정도이고, 어, 여성, 어, 모성, 어, 사망률, 어, 이렇게 아기를 낳을 때 죽는 경우가, 어, 십만에 세 명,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아기들의 사망률 태어날 때 천 명에 육 점 사, 어, 좋은, 어, 결과를 보이는데 이것이 최근, 어, 십여 년간 아주 많이 좋아진 수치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랍에미레이트에서 사망에 이르는 그런 질병들을 보면 음, 심혈관 질환이 가장 많이 있습니다. 어, 에미레이트 여성들이 이제 암에 대한 그런 캠페인을 많이 해서 그 유방암에 대한 걱정을 참 많이 하는데 그런 심혈관 질환에 대한 걱정을 별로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실제적으로 에미레이트 여성들의 그 사망률의 첫 번째 이유가 심장병과 또 뇌졸중 이런 것이고 전체적인 사망의 이십팔 퍼센트나 차지하기 때문에 심혈관계 질환을 이르게 하는 대사성 질환이나, 어, 비만이나 이러한 것들이 중요한 요소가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고가 참 많고 사고로 죽는 경우, 그리고 암은 실제적으로 세 번째 순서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치명률이 이- 높은 암이 어, 남성의 경우는 백혈병, 그 다음에 대장암, 어, 전립선암, non-Hodgkin's, 어, 임파선암, 그 다음에 brain cancer 이렇게 뇌암에 있는데 여성의 경우는 breast cancer가 가장, 유방암이 가장 높고 그 다음에 혈액암, 어, 대장암, 갑상선암, 자궁경부암 이런 순서로 어, 치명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이 호흡기 질환으로 천식, 어, 그 다음에 만성기관지염, 엠피제마 이런 것들이 있고, 어, 특이하게도 사망률의 다섯 번째로 높은 것이, 어, 선천성 기형입니다. 그래서 스물여덟 개의 분만 중에 한 명이 이런 선천성 기형을 가지고 태어날 정도로 이것이 높습니다. 근데 이런, 이것은, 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그런 질환 순서를 보아, 보았던 것이고, 어, 실제로 암이 많이 발생하는 횟수는 남성의 경우 폐암, 그리고 위암, 전립선암, 여, 여성의 경우는 유방암, 자궁경부암, 그리고 갑상선암입니다. 저희들이 이렇게 푸자이라에 가서, 어, 사람들을 보고 어디에 집중적으로, 어, 이분들을 예방하고 치료하고 할 것인가를 생각할 때 이런 심혈관계 질환이나 또 그분들이 많이 걱정하는 암은 어떤 분포가 있는지, 어, 이것들을 보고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에 유전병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음, 아랍에미레이트에는 이백오십 종류의 그런 유전 질환이 있고, 어, 중동 안에서 두 번째로 높은 이런, 음, 유전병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이 근친 결혼에, 어, 영향을 가장 많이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어, 선천성 기형의 가장 많은 것들이 심장병, 그리고 신경관 혈손, 결손, 우리가 아는 다운 신드롬 이렇게 있고, 어, 가장 많은 형태는 그 상염색체 열성 질환들, 누군가 부모로부터 오는 그 염색체 질환이 나타나는 경우인데, 주로 혈액에 관한, 어, 그러한, 어, 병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thalassemia, sickle cell anemia, 그 다음에 hemophilia, 지식스피디 deficiency 이런 것들이, 어, 상염색체 열성으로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 전에 염색체 검사들을 하는 것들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보통 유전병에서 나타나는 양상의 종류를 세 가지로 분류해 보면, 어, 하나의 유전자가 잘못돼서 sickle cell anemia 같은 그런 경우, 그리고 염색체가 잘못돼서 chromosome이 잘못돼서 온 다운 신드롬이나 이런 경우, 그리고 complex disorder, 복합적인 원인으로 오는 경우, 이런 세 가지 종류로 인해서 부모로부터 오는, 어, 그런 유전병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아랍에미레이트에서는 결혼하기 전에 꼭 premarital screening하고 카운셀링이 필요합니다. 둘이 결혼을 해서 아기를 낳고 할 때 그 전에 나에게 어떤 염색체 문제가 있고, 어, 또 그것을 야기하는 어떤, 어, 전염성 질환이 있는가 하는 테스트 시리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잘, 어, 이제 알려져서 이런 screening 검사를 하고 카운셀링 하는 것들이 많이 일어나서 요즘 이제 근래 들어서는 이, 어, 선천성 기형을 막기 위한 노력들이 있었고, 그래서 숫자들이 줄어들지만 아직까지, 어, 참 많은 유전병 질환이 있습니다. 음, 제가 중동에 있을 때, 어, 정말 가족 내에 가족, 이제 대가족이기 때문에 한번 모이면 그 가족과, 어, 사촌 형제들, 삼촌 이 안에서 같은 질병을 가진 사람들이 이렇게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구체적인 사례는 다음 강의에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경제가 발전하고 여성의 교육이 높아지면서 많은 여성들이 직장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장 여성들의 문제되는 그런, 어, 건강 이슈들을 찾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직장 여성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는 게 비만입니다.
어, 실제로 아랍에미레이트의 비만도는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여성들이 자기가 체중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육십칠 퍼센트로 어, 과체중에 대해서, 어, 과체중으로 고민하고 있고, 이런 비만은, 어, 당뇨나 그다음에 다낭성 난소종 이런 것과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이제 당뇨는 우리가 아까 살펴본 심혈관 질환을 야기하는 그런 경향이 있고, 이 다낭성, 어, 난소, 어, 이 신드롬은, 어, 불임에, 불임을 이끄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비만 하나가 여러 가지 그 사회에 큰 문제가 되는 것에 뿌리를 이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울증과 불안, 이것이 직장 여성의 두 번째, 어, 고민이었는데, 아무래도 가정을 돌보아야 하고 직장에서 일을 해야 되고 하는 두 가지, 어, 일의 부담들이 있고 스트레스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음, 우울증과 정신적인 압박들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어, 아랍에미레이트가 경제적으로 발전해서, 어, 많이 선진화됐지만 이런 정신적인 멘탈 헬스 쪽은, 어, 참 많이 간과를 하고 있어서 잘 다스려지지 않는데, 어, 이렇게 일하는 여성들, 깨어있는 여성들은 점점, 어, 자기가 이런 문제가 있고 치료를 받아야 된다는 것들을 자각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허리가 아픈 거, backache, 이것은 어디서나 가장 흔한 직장에서, 어, 이렇게, 음, 호소하는 가장 흔한 증상입니다. 그리고 불임, infertility가 있는데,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불임을 야기시키는 것, 계속되는 스트레스나 비만이나 그다음에 불안, 그리고 피씨오 다낭성 난소 포종, 그리고, 어, 호르몬의 불균형, 이런 것들로, 어, 불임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푸자이라 여성병원에서도 이런 여성들을, 어, 대하는데 우리가, 어, 어떠한 것을 포커스를 두어야 하는가를 생각했을 때, 이런 여성들이, 어, 고민하고 있는 것에 대한 이제 솔루션으로 그 lifestyle change, 어, 우리가 병이 나서 치료를 하는 그런 단계가 아니라 예방적이고 또 전신적으로, 어, 건강한 생활을 해서, 어, 삶의 질과 또, 어, 육적인 정신적인 이 모든 것이 밸런스를 이루는 그런 라이프스타일부터 바꿔나가야 하는, 어, 그런 노력들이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병원에서도 그러한 것들을 유도하고, 어, 운동이나, 어, 건강하게 먹는 것, 이런 것들이 함께 그 다루어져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아파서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미리미리 예방 검사를 하는 것, 우리나라에 참 그 건강검진이 잘 되어 있는데, 어, 그러한 예방적인 어, 어, check-up을 어, 유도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가 아랍에미레이트의 그런 어, 사망률이나 이런 것들을 보았는데, 비교해서 한국을 보면 한국은 아직까지도 암이 가장 큰 어, 사망에 이르는 질환이고, 그 다음이 심질환, 그 다음이 어, 폐렴이라고 나와서 이 세 가지만으로도 한 오십 퍼센트에 근박하는 그런 이유가 되고, 그 외에 어, 뇌혈관 질환이나 자살, 어, 당뇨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암의 그 빈도는 어, 우리나라는 참 위암이 많은 나라고, 대장암, 갑상선, 폐암, 어, 그리고 유방암 이 순서이고, 어, 암 중에서 어, 죽음에 이르게 하는 이런 중증인 암인 경우는 그 순서는 이제 폐암, 간암, 위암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요즘은 그 알츠하이머나 어, 폐암으로 인해서 사망률이 좀 올라가고 있고, 예전에 많이 있던 폐결핵이나 그다음에 이런 사고 이런 것들은 사망률을 줄이고 있습니다. 음, 특이한 것은 십 대에서 삼십 대의 가장 큰 사망 원인이 자살이라고, 우리나라의 이 청소년 젊은이들의 자살, 이것이 아시아에 전반적으로 참 많이 있는데, 어, 이런 것이 아랍에미레이트 비교한 한국의 모습이라고 보입니다. 오늘 간단하게 어, 아랍에미레이트의 어, 건강 상태와 또 여성들이 무엇을 고민하고 있고 우리가 어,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어, 다가가고 무엇을 집중해야 하는가를 보기 위해서 어, 아랍에미레이트의 건강 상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